다음에 뭐 살까요? 어, 어, yes.
아, 뜨겁다.
미션 할까, 미션? 물건 찾기.
자, 미션! 양동이로 어디 있는 거야? 양동이.
성공.
쪽파 사러 가자.
소파! 소파! 이게 누가
<laughs> 이거 조금 아니고 부츠인데요?
소파! 미션 하자!
미션을 하자.
미션! 미션! 미션!
어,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좋다? 맞아. 얹어줘. 넣어줘.
다음에 뭐 살까요? 베이컨! 베이컨! 내 삼 등인데 생행이지연 미션! 미션!
이현아, 이거 자, 이거 넣어주세요.
네.
탄산수. 음.
미션 하나 뛰는 미션.
미션해. 자, 절로 가자.
쌀가루, 쌀가루. 너무 이제 파이프. Yes.
있어?
이거 좀 봐.
어, 이거? 뒤로 잘 가네.
너무
안 넘어지네. 아, 이거.
파파, 파파. 먹이 끝.
먼저 양송이 버섯은 기둥을 제거해줍니다. 기둥은 앞뒤로 살짝씩 밀어주면 잘 떨어져요. 양송이는 두 개를 사용할 건데 한 개는 편 썰고 한 개는 다져줍니다. 다질 때에는 칼 앞부분을 잡고 칼질을 해주면 쉽게 다져져요. 양파는 양송이 길이만큼 채 썰어줍니다. 베이컨은 고명으로 올릴 건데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쪽파는 잘게 썰어줍니다. 파스타 양은 할 때마다 고민이에요. 백 원 크기 정도 넣었는데 많았어요. 이것보다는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아요. 먼저 고명으로 얹어줄 베이컨을 볶아줍니다.
베이컨이 어느 정도 구워졌으면 접시에 우선 덜어둡니다. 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 살짝 두르고 채 썬 양파를 먼저 볶아줍니다. 그 다음으로 편썬 양송이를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진 양송이를 넣어 볶아줍니다. 그 다음 우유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우유가 끓으면 체다치즈 한 장 넣어줍니다. 치즈가 다 녹았으면 면을 넣어주세요. 이제 소금으로 간을 해줍니다. 저는 이분의 일 작은술 넣었어요. 마지막으로 쪽파 넣어주고 볶아주면 끝! 너무 오래 끓이면 꾸덕해지니 주의하세요. 먼저 감자 껍질을 제거해줍니다. 알맞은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물에 담가 전분을 제거합니다. 대구살에 입힐 튀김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유기농 쌀가루와 밀가루를 섞을 건데 비율은 일 대 일로 섞을 거예요. 종이컵을 이용해서 대략적으로 비율을 맞춰줬어요. 해보니 반컵씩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바삭바삭한 맛의 비밀 탄산수를 넣어줄 거예요. 탄산수는 대략 한 컵 넣어줬어요. 숟가락으로 떨어뜨렸을 때 이 정도 농도면 됩니다. 대구살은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 대구살 순살로 구매했는데 가시가 있더라고요. 핀셋으로 뽑아줬어요. 감자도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반죽물을 떨어뜨려 튀김 온도를 체크해줍니다. 대구살에 밀가루를 묻히고 반죽물을 묻혀주세요. 이제 기름에 넣어 튀겨줍니다. 바삭함을 위해서 두 번 튀길 거라 처음 튀기는 것은 오 분 튀겨주었어요.
이번엔 감자 튀길 차례. 감자는 칠 분 튀겨줬어요. 일 차로 튀겨줬던 튀김을 다시 한번 더 튀겨줍니다. 두 번 튀기면 튀김에 남아있는 수분을 최대한 증발시켜서 더 바삭해집니다. 파스타에 고명으로 베이컨과 쪽파를 올리고 피쉬앤칩스엔 케첩을 뿌려주면 완성!
에이, 뭐야? 나 감자튀김은 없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떡볶이, 이거 감자튀김, 이거 바나나, 이거 파스타.
어.
이거는 이거 바나나, 바나나.
그건 뭐지? 바나나 맞아.
나 바나나 안 먹거든.
그래? 이거 한번 먹어봐. 다른 거 먼저 먹어봐, 그럼.
나 감자튀김 빨리 먹고 싶어.
짠. 응, 이거 먹어. 이거 봐라. 맛있겠지? 여주전 이게 뭐게?
가, 돈가스.
이거 봐라. 봐봐, 이거 소리 들어봐.
쌀다.
봐봐. 바삭바삭 봐봐. 기다려봐.
바삭바삭해.
그치? 이건 생장 대국.
바삭바삭해.
그치? <laughs>
파스타도 근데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엄청 많다. 엄마가 너무 많이 했네. <laughs> 자, 뜨거워. 슝. 어때? 맛있다?
응.
<laughs> 이거 뜨겁다.
아, 뜨, 아이고, 뜨거워.
<laughs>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쭉 찍었어. 오, 오. 와, 엄청 바삭하다, 그치?
응, 응. 끝.